실제로 그렇게 쓰신 겁니다. <laughs> 제가 이 부분 읽으면서 좀 혼자 웃었는데, 친일 이미지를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국가무쌍으로 아주 훌륭한 사람으로 역사에 남아달라는 저의 댓글이었다. 거기에 기분이 상하셨다면 사과드리고 앞으로 주의하겠다. 이분이 이렇게 앞으로 주의하겠다, 사과드린다라는 댓글을 쓰시고 나서, 이 진술서를 쓰시고 나서 이것 때문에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셨대요. 내가 이렇게 사과를 해야 되다니, 이런 자괴감에 시달려 있었던 거죠. 그리고 한 부분 더 보죠. 진술인은 위와 같이 작성한 댓글이 고소인에 대하여 경멸하는 태도로 사람의 명예를 실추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제1야당 원내대표인 나경원 의원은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인데 제가 경멸한다고 해서 나경원 국회의원에 대한 경멸은 성립하지 않으며 그에 대한 사회적 평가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의 댓글에 기분이 상하셨다면 사과드리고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분이 상하셨다면 제가 사과드리고 주의하겠습니다. 라는 진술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자존심이 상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뭐 지금 약자 입장이고 고소 당한 분 입장이니까 충분히 뭐 이 정도 진술한 거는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그래서 어찌됐든 불기소 처분을 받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러니까 이분이 진술서에 쓴 내용 중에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표현의 자유에 해당한다. 그리고 나경원 원내대표는 그 국가적 사회적 영향력이 아주 큰 공적 인물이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했고, 그리고 본인이 어떤 모욕을 하거나 그러려는 의도는 없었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글로 인해서 나경원 원내대표의 사회적 평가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무혐의 또는 불기소 처분을 받게 된 그런 진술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식 기소도 아니고 또는 즉심 회부도 아니고 즉결심판 회부도 아니고 불기소나 무혐의 처분도 아니고 아직 사건이 진행 중인 분들 사례도 몇 분이 좀 보내오셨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이 저한테 남기신 글입니다. 제가 남긴 댓글은 한국말 몰라 주어 없는 아베 첩. 제가 남긴 내용의 전부입니다. 경찰 조사에서 왜 남겼냐 하길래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자위대 창설 기념식 다니는 게 정상이 아니다 생각해서 분노해서 댓글 썼다고 했고, 그 이후 집으로 우편물이 왔습니다. 검찰로 송치되었다고 하는 내용의 우편물이고요. 그 이후 아직 연락이 없네요. 어떻게 돼가는지는 차후에 댓글로 남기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분 역시도 자위대 창설 기념식 다니는 게 정상이 아니다, 뭐 이런 말을 쓰신 걸로 봐서는 작년 12월에 원내대표 선출 기사에 댓글을 남기신 분 같지는 않아요. 예, 다른 기사에 댓글을 남기신 분인 것 같아요. 그렇게 보이죠? 그리고 다른 분도 고소 당하신 분, 파주에 계신 분인데 12월까지 보류하라는 뉴스를 봤는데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12월까지 보류하라는 뉴스는 대검찰청이 전국 검찰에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지 지침을 내려보낼 테니, 일관된 지침을 내려보낼 테니 그때까지 사건 처리 보류해라 라고 공문으로 내려보냈다고 했잖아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이후에 대검찰청이 각 지방검찰에 그런 방침을 하달을 했겠죠. 그게 벌써 그래도 꽤 시간이 지났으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뭐 이렇게 불기소되는 분도 있고 또는 기소돼서 벌금을 또 내라고 통보를 받은 분도 계시고, 어찌됐든 지금 일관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댓글의 내용이 다르고 그 댓글을 단 기사가 또 다르고 서로 이제 개별 사건마다 하나로 묶어서 같은 기준을 적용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좀 각자 다른 결과를 지금 받아보고 계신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직 연락이 없다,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다, 송치가 됐다고 통보만 받은 상태다, 이런 분들이 한 4분이 계세요. 13분 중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약식 기소 4분, 기소유예 3분, 무혐의 2분, 그리고 지금 사건이 진행 중인 분 4분, 이렇게 저한테 제보해 주신 분 13분의 현황은 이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한 두 분 정도 전화 연결을 좀 해서 그분들 말씀을 직접 한번 들어볼게요. 그 중에 우선은 이분부터 한번 말씀을 들어보죠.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경찰이 했는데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 통보를 받은 분. 이게 좀 드문 케이스인데 이분 전화를 한번 제가 연결을 해서 말씀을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이죠. 네. 이분은 김모 씨입니다. 김모 선생님인데 전화 연결을 해서 직접 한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김 선생님.
예.
예, 저 빨간 아재입니다.
예, 예.
예. <laughs> 아까 저 미리 전화 드린다고 통화를 하긴 했는데 지금 이제 생방송 혹시 보고 계신가요?
네네. 아직 좀 안 보고 있어요.
아, 보진 않으시고 지금 한 2천여 분 이제 방송 보고 계신데요.
예. 네네.
선생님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한번 좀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릴 테니까 예, 있는 대로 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네네. 우선은 결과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결과가 어떻게 나온 겁니까?
죄 없음.
죄 없음.
예, 예. 그렇게 알아보니까 그게 무죄라 그러던데요.
예. 그런데 검찰에서 그렇게 이제 통보가 왔다는 거죠?
네네.
근데 경찰에서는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었다면서요?
예, 그때 저한테 이제 경찰서에서 그, 뭐죠? 기소 의견을 보낸다는 서류 보낸다는 거, 예.
예, 예. 그 서류 지금, 예, 익명 처리해서 지금 잠깐 봤습니다.
그게, 예, 예. 했을 때는 기소 의견을 해갖고 검찰에 보낸다고 그 담당 검사 명시까지 돼 가고 왔거든요.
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
계속 소식이 없잖아요, 지금 몇 달 동안.
네네.
그러더니 어제, 아니, 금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 예, 그때쯤.
아, 무혐의 통보 받으신 거, 문자 통보 받으신 게 어제예요, 어제.
네네네. 예, 어젠가 그렇게 왔더라고.
예, 예.
문자로 그냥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하는가 보다 했죠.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는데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통보한 경우가 적어도 이 나경원 원내대표 고소건에서는 제가 처음 보는 케이스예요.
네.
뭐 다른 경우는 물론 이제 그런 경우가 뭐 전혀 없는 건 아닌데 적어도 이 사건 관련자들 중에는 처음 제가 본 케이스여서 굉장히 좀 독특하다 생각이 됐고, 그러면 경찰 조사는 받으신 거죠?
아, 네네. 네.
검찰에서도 직접 조사를 받으셨나요?
안 받았습니다.
그럼 경찰에만 출석해서 조사를 받으셨고,
예.
경찰 조사 받았을 때는 어땠나요?
뭐, 경찰에서 조사 받는 거는 특별히 뭐 위압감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었는데, 물론 이제 저와 같은 지역에 사시는 분 몇 분도 이제 그 조사를 받았다 하더라고요, 미리 먼저 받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 가서 전화 조사 받고 이렇게 하는데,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뭐 위압감이 들거나 뭐 그런 건 없었고요.
네. 예. 예. 예.
불리하다거나 뭐 그런 건 없었고요.
예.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다 이야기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경찰 이제 조서에도 쓰여 있고 제가 경찰관한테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그 나경원 관련해서 그렇게 그런 댓글을 쓴 건 확실하고요.
예. 예. 네. 네.
대신 이제 조서에도 썼고 했는데, 제가 경찰한테 이야기한 거는 나경원은 우리나라 제1야당 야당 대표지 않습니까? 원내대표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사람이 이 네티즌들을, 즉 이제 민간인들을, 국민들을 상대로 해서 고소한다는 건 좀 불합리하다. 이건 안 좋다.
네.
우리나라에도 그 언론의 자유가, 우리나라 언론 자유가 엄청 좋은데, 아니 자기한테 불리한 말을 했다고, 불리한 말도 아니지 뭐 그런 호칭을 썼다고 그래가지고 고소를 한다니 이건 너무 이거 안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나경원은 심지어 우리 대통령한테 북한의 뭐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더니 뭐 국민들 상태로 뭐 달창이라든지 이런 말을 수시로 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국민투표로 당선된 대통령한테 북한 대변인이라 그러면 그 우리나라 국민들이 뭐 다 공산주의 국가, 뭐 북한 주민입니까?
네. 네, 네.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본인의 발언에 대해서 정치인으로서 공적 인물로서 성찰을 하지 못할 망정 어떻게 그걸 비판하는 국민을 고소할 수가 있느냐, 이런 취지로 이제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당연하죠. 네네.
네. 선생님께서 그 남기셨던 댓글을 남기셨던 기사가 나경원 원내대표가 작년 12월 11일에 원내대표로 선출이 됐다는 그 기사였나요?
네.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의원 회관에서 아마 그 대학생들이 그 나경원한테 이제 물러나라 막 하고 했던 그 기사인 것 같아요.
네. 예.
거기에 제가 댓글을 쓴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올 봄에 있었던 일인가요?
네네. 그 경찰관 이야기로는 올 봄으로 지금 4월경으로 지금 알고 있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네네.
그러니까 나경원 원론에 보도되기로는 이제 6월에 고소를 할 당시에 작년 12월 나경원 여성 첫 원내대표로 선출됐다는 기사에 달린 댓글에 대해서 고소를 했다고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는데 그 기사가 아니고 대학생들이 나경원 원내대표를 방문해서 뭔가 항의를 하거나 뭐 이런 사실을 다룬 기사에 쓴 댓글이었단 말씀이죠.
네. 아, 예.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선생님 뭐 기소가 되면 경찰에서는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었단 말이에요.
네. 예.
근데 기소가 되면 어떻게 하실 예정이었어요?
기소가 만약에 돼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벌금형이라도 조금이라도 벌금형이 나왔다 하면 저는 항소해서 정식 재판을 가려고 그랬죠.
예. 약식 기소가 되더라도 정식 재판을 청구하려고 했다.
예, 왜 그러냐면 제가 그렇게 아니 나경원은 국민들한테 대통령한테 북한의 뭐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고 해도 되고 국민들을 상대로 달창이라도 해도 되고 뭐 몸바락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까?
예. 네. 네.
그건 아니잖아요.
네, 안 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정식 재판 청구해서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죠.
정식 재판으로 가면 어쨌든 이제 재판부 판사가 이제 시시비비를 가릴 텐데 이길 거라는 확신이 있으셨어요?
네. 그건 모르죠.
그럼 만약에 정식 재판 봐서 가서 이제 질 수도 있잖아요.
네. 예.
예, 질 수도 있는데 그럼 정식 재판까지 가게 되면 뭐 변호사를 선임하거나 또는 예, 이제 변호사를 선임 안 하고 혼자 하거나 또는 뭐 국변을 쓸 수도 있겠죠.
예. 아, 그건 혼자 해도 되죠. 예, 예, 예.
물론. 또는 이제 재판 과정에 어쨌든 몇 차례는 또 출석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좀 번거롭고 시달리는 일들이 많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도 없이 정식 재판으로 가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던 이유는 뭐예요?
만약에 약식 기소가 돼가지고 벌금이 나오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예, 제대로 된 판단 한번 받아봐야겠다.
예, 억울하니까.
예.
아니, 국민의 대표는 국민을 상대로 고소를 하는데, 국민의 대표라고 뽑아놨는데, 국민을 상대로 뭐 고소를 하는데, 그럼 국민을 가만히 당하고 있어야 됩니까?
네. 네, 네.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나중에 내가 설사 정식 재판에서 지더라도 끝까지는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이셨던 거예요.
아, 그럼요. 만약에 1심에서 지면 2심 가고, 2심에서 지면 2심에서 또 대법까지 올라가야죠.
예.
그거는.
긴 송사를 거치실 뻔했는데 어쨌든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이 나왔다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고생 심하셨겠어요, 그동안.
그런 류의 이제 그 뉴스에서나, 이렇게 그 나경원이 고소해 네티즌 뭐 170명 이렇게 그런 이야기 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죠.
네. 네, 네.
예, 예. 저한테는 왜 그러냐면 아무 소식이 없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세월 지나니까 또 덤덤해지더만요.
아, 그래요.
예.
전화 마치기 전에 혹시 나경원 원내대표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네. 할 말이야 많습니다만, 국민들이 말을 안 하고 지켜보고 있지만, 말을 안 해도 본인이 잘 알고 있으라 생각합니다.
네. 네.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네.
그 정도 생각을 못하면 부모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뭐 원내대표도 아닌 거죠.
네.
지금 국민들이 어떤 말을 하고 있고 본인도 알 거예요, 그거를.
네.
잘 알고 행동하리라 믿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네.
예, 지금 방송 중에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실 텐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네.
자, 예, 이분은 경찰 진술 조사를 받았고요. 리머님, 빨간아재님, 짱짱짱 고맙습니다. 네. 경찰 조사를 받고, 물론 이제 경찰 조사 단계에서 경찰에서 뭐 강압적으로 한다거나 불이익을 줄 듯하게 뭐 위협을 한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었고, 예, 문제 없이 조사는 받으셨고, 어쨌든 경찰에서는 기소 의견으로, 아까 보신 것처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었어요. 그런데 검찰에서 어제 불기소 통보를 받으신 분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좀 독특한 사례여서, 근데 이분은 만약에 이제 검찰에서 기소를 하거나 또는 약식 기소를 해서 벌금형을 하겠다 이렇게 오면 정식 재판을 가서 2심, 3심까지 좀 가볼 요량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까지 안 돼서 참 다행스럽기는 한 경우입니다. 자, 한 분을 전화 연결을 더 할게요. 이분도 제가 방송 시작 직전에 생방송으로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 해서 통화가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오후에 제가 사실은 전화를 드렸었는데 통화가 안 되다가 방송 시작 직전에 전화가 와서 구체적인 얘기는 방송을 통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좀 말씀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기소유예 처분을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따지면 범죄 기록으로는 남지 않지만 수사 기록은 남아있게 되죠. 그런 결과로 받으신 분입니다. 전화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수고 많습니다.
예, 예, 김 선생님 통화 가능하신가요?
예, 예.
예, 예. 지금 방송 중이고요.
예, 예. 지금 방송 듣고 있다가 지금.
예. 아, 방송 보고 계셨어요?
<laughs> 예, 예.
네네. 지금 기소유예 처분을 받으신 거죠?
네, 예.
그러고 보니까 참 선생님도 어제 기소유예 통보를 받으셨다고 했나요?
맞아요. 23일.
예.
예, 예.
어제.
어제 맞습니다.
문자로 받으신 건가요?
예, 예.
그런데 그 사건, 그 선생님, 김 선생님께서 처음에 출석 요구를 어떻게 받으셨고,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조사를 받으셨고, 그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어 온 건지 한번 좀 서사를 좀, 예, 읊어주시면요.
예. 예. 처음에는 저는 대구 사는데, 대구 수성경찰서에서, 이제 경찰서에 출석하라고 이제 통보를 받고 갔는데, 이제, 왜 이렇게 모욕을 했냐라고 묻더라고요.
네.
그래가, 무엇이 모욕죄냐고 내가 물어봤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정확하게 댓글을 어떻게 달았냐면, 야, 이 국상아,
예. 네. 네.
초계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봐라, 자망당 찌꺼기야. 이렇게 올렸는데, 그래, 이것이 욕이 아니냐라고 묻더라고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어느 대목이 욕이냐 물어보니까
네.
국상이 욕이 아니냐 이러더라고요.
예.
국상은 그래, 국사무상인데 그거 좋은 말인데 와요.
네.
누가 경찰이 이제 유도신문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도 국사무쌍의 준말이다 이렇게 진술을 하셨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누가 봐도 이거는 욕이다, 이기라.
네. 네.
이제 경찰이 하는 말이. 그럼 국상이 왜 욕이냐고 물어보니까, 이거는 뭐 국상년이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하더라고. 그럼 내가 그러면 국상년이라고 써놓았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건 아니다, 이게.
네. 예.
<laughs> 이제 그렇게 해서, 본인이 그러면 그렇게 느껴서, 고발을 하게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네.
만약에 그렇게 느꼈다면 내가 유감으로 표현할게.
네.
그러나 나는 그 기사 내용의 특정인, 그러니까 특정인 나경원이에게 그렇게 욕은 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죠.
네. 네.
이제 그리고 나왔는데 뭐 며칠 있다가 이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더라고요.
네.
문자 통보를 왔던데.
예.
그리고 또 뭐
아, 경찰에서요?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 이렇게 문자를 받으셨고.
예.
네네.
그래서 또 얼마 안 있으니까 이제 검찰에서 한 달 좀 지났나?
네.
검찰에서 이제 뭐 이야기 들을 게 있다고 출석하라고 출석 통지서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갔죠.
네. 네.
갔는데 검사가 이제 그 죄를 인정하게 되면 교육 그 이제 뭐 거친 말 표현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육을 한 몇 시간 받으면 선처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더라고요, 검사님이.
네. 네. 네.
그래서 검사님, 내가 어느 대목이 잘못했습니까? 난 잘못한 거 없고, 그리고 선처 따위는 내가 검사 앞에서 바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내가 왜 선처를 받아야 됩니까? 나는 선처 따위 필요 없고, 뭐 재판에서 나는 그 내 무죄를 밝히겠다.
네. 음.
뭐 기소하시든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하고 그렇게 나왔어요.
세게 나가신 거네요.
<laughs> 예.
네.
저도 뭐 그렇게 가서 끝까지 이제 저도 앞에 말씀하신 분처럼 끝까지 상고심까지 나는 갈 마음으로는 딱 각오를 하고 있었죠.
네. 음. 네.
물론 좀 귀찮고 뭐 최고 내봐야 50만 원 내마 그뿐인데 뭐 한번 끝까지 이제 판단을 한번 받아보고 싶었어요.
네. 네.
그 부분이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예.
예, 그리고 나왔죠. 나왔는데 이제 한 며칠 있다가 이제 그러니까 어제 23일 날, 토요일 날, 뭐 다, 그리고 약식 기소, 뭐 벌금형 약식 기소를 했다라고 문자가 왔었어요, 저한테.
네. 네. 어제요?
검찰에서.
그러니까 어제?
어제 말고 그 전에, 한 며칠 전에.
아, 며칠 전에 약식 기소했다.
예, 예.
네.
한 3주 전 됐네요. 3주 전에 검찰에서 또 이제 문자가 왔는 거예요.
음.
벌금형으로 약식 기소를 했으니까 벌금이 떨어지면
네. 예.
검찰청에 납부하십시오 하면서 그런 문자가 또 왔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재판 약식 기소가 떨어지면, 벌금이 떨어지면, 이제 항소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왜 안 오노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어제 뭐 기소유예 했다 하면서 통보가 왔더라고요.
네. 그 약식 기소를 하겠다라고 문자를 보냈던 것도 검찰이고 어제 기소유예 처분했다라고 문자를 보낸 것도 검찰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이게 뭐 황당한 <laughs> 이야기잖아요.
예. 어쨌든 뭐 그래서 그 결과를 받고 나니 어떠셨어요?
좀 기분이 아주 나빴어요, 저는요.
아, 오히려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는데, 예, 왜 나쁘셨어요?
예. 예. 그것도 그 범죄 이력이 남는 거예요.
예,
기소유예라는 거는 선처했다는 이야기지, 죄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수사를 받은 기록이 남죠.
그럼요.
예,
그냥 거의 선처했다는 이야기, 그거는 다음에 만약에 이런 일이 있으면 이제 그것 때문에 선처받을 거를 벌금을 받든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네, 예, 예,
이제 다른 사람, 일반 사람들한테 제가 그러지도 않겠지만 일반 사람들한테 내가 모욕죄로 고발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일단 기록에라도 남는다면 별 그런 기분 나쁘진 않았을 건데, 이 범죄 두목한테 내가 고발을 당해가지고 범죄자한테 고발을 당해가지고 이렇게 기소유예라는 그것도 처분이면 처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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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주 자존심도 상하고 기분도 많이 나빠요 지금.
음,
이게 뭘 다시 내가 청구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 중인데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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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기소유예조차도 나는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차라리 끝까지 법으로 다퉈서 내가 죄를 지은 게 맞는 건지 따져보고 싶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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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하긴 어제 이제 통보받으셨다고 하니까.
예,
검찰이 몇 주 전만 해도 스스로 약식 기소했다고 문자를 받으셨다고 한 거 아니에요?
예, 벌금형으로 벌금 처분은 형식으로 약식 기소를 했다라고 그렇게 문자가 왔었어요.
예. 그런데 몇 주 만에 다시 기소유예를 했다라고 통보를 했다는 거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는 건지, 그 대검찰청에서 뭔가 방침을 이제 일목요연하게 내려보낸다고 했었는데,
예. 예, 내려오고 난 뒤에 얼마 안 돼갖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그러면 대검찰청의 방침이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또 판단해보니,
음, 예,
제가 판단해보니까 검찰에서 분명하게 내가 그렇게 세게 나갔으니까 벌금 떨어져도 야는 항소를 할 것이 뻔하다라고 판단했겠죠.
네, 예, 음, 네,
그러니까 자기들도 귀찮고 하니까, 귀찮아지고 하니까 혹시 또 무죄나 무혐의 나오면 자기들도 또 손해잖아요.
네, 음. 기소해놓고 무죄 나오면 검찰 입장에서도 예,
예, 예, 그런 마음이 좀 없지 않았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게 추정 한번 해보시는 거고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전화 연결을 했던 김 선생님도 좀 세게 예, 경찰 조사 단계에서 세게 말씀을 하셨었고, 지금 김 선생님도 예,
예, 예, 예. 저도 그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 달창에 대한 이야기를요.
예,
나경원이가 국민을 향해 달창이라고 국상이 그게 욕이라면 나경원이가 국민을 향해 달창이라고 이야기했다.
네, 예,
그러면 그걸 달빛 창녀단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욕이 아니냐.
네,
그러면 그것도 같이 판단받아야 되지 않느냐.
네,
그걸 달빛 창문으로 자기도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국사무상이다 라고 얘기했죠.
네, 음, 예.